어, 이제부터는 어, 조금 더 복잡한 식들을 인수분해하는 걸 좀 배워보도록 합시다. 그럼 이 문제를 잘 보면 얘랑 얘랑 상당히 비슷해 보이지, 그치? 근데 좀 차이가 있다면 얘는 a제곱이 먼저 나왔는데 여긴 일, 일이 먼저 나왔잖아. 이거는 마이너스를 밖으로 빼내면 얘랑 똑같아지는 거야. 그걸 잘 볼 수 있어야 돼. 그러면 이제 공통인수로 묶어야 되잖아. 그러면 요 부분을 통째로 공통인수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일로 묶었다. 만약에 삼 에이 더하기 오 에이 이렇게 하면 a로 묶었을 때 삼 더하기 오 에이 뭐 이런 식으로 생기잖아. 요거를 그냥 a 정도로 생각하는 거야. 그럼 나머지 거 얘랑 얘를 이렇게 써주면 되잖아. 알겠죠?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인수분해 끝까지 하는 거야. 얘가 인수분해 더 되잖아. 제곱 마이너스 일이지만 일 제곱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? 그러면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일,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. 여기까지 하면 이제 끝까지 한 거지. 알겠죠? 그리고 이제 치환이란 걸 배울 거야. 치환. 여기 잘 보면 이 엑스 플러스 삼이 이렇게 공통되게 들어가 있잖아. 그러면 이 엑스 플러스 삼을 대문자 a로 이렇게 치환을 해봅시다. 그러면 이 에이 제곱 더하기 오 에이 빼기 삼. 어, 지난 시간에 되게 많이 했던 유형이죠? 그럼 여기는 이 에이, a 이렇게 생겼고, 어, 삼, 일 이렇게 하면 육 에이고 이렇게 하면 그냥 a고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생겼겠네. 그러면 인수분해 다 된 거죠? 위에 거 쭉 쓰면 이 에이 빼기 일 이렇게 생겼지. 그다음 밑에 거 쭉 쓰면 a 플러스 삼 이렇게 생겼어요. 끝났나? 아니죠. 이 대문자 a는 선생님이 그냥 치환해서 놓은 거잖아. 대문자 a는 원래 이 엑스 플러스 삼이었어. 이 엑스 플러스 삼을 넣어줘야 돼. 이 엑스 플러스 삼에다가 둘을, 이를 곱하니까 사 엑스 플러스 육, 일 빼니까 이렇게 여기 넣으면 이 엑스 플러스 육 뭐 이런 식으로 생기게 되겠지. 알겠죠? 잘 보면 제곱 빼기 제곱이잖아. 그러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런 꼴이지. 이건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 이렇게 합차가 되겠죠. 그러면 한 번은 얘네들이 더하려매 둘이 더하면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. 한번 빼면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. 이렇게 인수분해 해주면 돼요. 할 수 있겠죠? 그럼 여기도 봅시다. 뭔가 이렇게 연속으로 네 개가 곱해져 있네. 그치? 좀 복잡하지? 이런 건 대체로 제일 작은 녀석하고 제일 큰 녀석을 먼저 곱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녀석 이렇게 곱해주면 돼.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 얘하고 얘 곱하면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사, 둘이 곱하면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이.
이렇게 생겼네. 그치? 좀 뭔가 봤어? 요 부분이 공통적으로 있네. 그치? 얘를 a라고 치환을 해봅시다. 그러면 여기는 a 마이너스 사, 여기는 a 플러스 이 이렇게 생겼잖아. 알겠죠? 전개를 해볼게. a제곱 빼기 이 에이 플러스 오, 어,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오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삼 되겠네. 마이너스 삼 이렇게 생겼다. 그치? 곱해서 마이너스 삼이고 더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얘는 a 마이너스 삼, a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예요. a라는 애가 어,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였으니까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빼기 삼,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예요. 알겠죠? 그러니까 제일 작은 녀석과 제일 큰 녀석을 묶고 나머지 두 녀석을 이렇게 묶으면 된다. 좀 기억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어차피 둘 다 일 차식이지, 그치? 잘 보면 a가 있는 게 요거밖에 없잖아. 그래서 얘네 둘을 공통인수인 a로 묶어봐. 그러면 b 마이너스 사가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마찬가지로 b 마이너스 사가 되죠. 아까 했던, 여기서 했던 그 방법 그대로지? 공통 부분인 b 마이너스 사로 묶어주는 거야. 그러면 나머지 것들 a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돼요. 알겠죠? 이 식이 좀 많이 복잡해 보이지? 그런데 잘 보면 이렇게 두 부분으로 끊을 수 있어. 사 엑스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더하기 y제곱 빼기 삼십육. 이 부분은 완전 제곱식이죠. 이 엑스의 제곱이고 y의 제곱이니까 두 배 하면 이게 나오잖아. 이 엑스 빼기 y의 제곱 빼기 삼십육은 육의 제곱이지, 그치? 합차가 또 나왔네. 그러면 얘 더하기 육 한 번은 빼주는 거지. 이 엑스 빼기 y 마이너스 육 뭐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하면 된다. 알겠죠? 다음번에 조금만 더 유형, 어려운 유형을 좀 풀어보자.